이르되 야훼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사무엘하 22장 2절에서 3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사무엘하 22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모든 대적으로부터 구원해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이 시는 시편 18편에도 나오는 내용인데 다윗이 죄를 범하기 전 왕국의 전성기에 지은 것으로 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반석, 요새, 건지시는 자, 방패, 구원의 뿔, 높은 망대, 피난처, 구원자 등으로 묘사합니다. 모두 군사적 의미 이미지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피해 떠돌면서도 여러 전투를 수행해야 했던 시절을 반영합니다. 다윗은 그 모든 고통 가운데서 자신을 구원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이는 모든 전쟁에서 자신을 지켜주신 보호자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는 자신이 겪은 환난을 죽음으로 표현합니다. 사망의 물결, 스올의 줄, 사망의 올무는 죽음의 위협을 묘사하는 단어들로 전쟁 때마다 다윗이 자신 앞에 놓인 죽음의 그림자를 느끼고 이를 두려워했음을 보여줍니다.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이 다윗이 하나님만을 의지한 이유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만을 반석으로 의지하며 고백하겠습니다입니다. 다윗의 고백은 이처럼 그의 삶의 경험에 근거한 것입니다. 삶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할 때 진심 어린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 가지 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한 성도가 있다면 다윗이 노래하는 것처럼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해결책임을 믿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찬송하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주님 저의 방패시고 피난처이시며 구원자이십니다. 저를 고통의 자리로 몰아가는 문제들 앞에 좌절하지 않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의 고백이 저의 고백이 되어 다윗과 같이 하나님만을 반석으로 의지하며 사는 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